아, 맞다 여러분. 제가 여기 쉽게 지나가는 법 알려드릴까요? 원래 지나가면 애들이 이렇게 활을 쏴요. 활을 쏴가지고 지나가기가 좀 힘든데, 자, 여기서 문 앞에서 기다렸다가 보이지 않는 모습 쓰고 작법을 쓰잖아요. 그러면 뛰어가도 몰라요. 지금 활을 안 쏘죠? 그래서 그냥 그대로 뛰어갔다가 지금 보이는 저기 문 앞에서 쟤네 통과하고 한 번 더 쏘줘야 돼요. 쓰고 작법 쓰고 뛰어가면 위에 있는 애들이 화살을 안 쏘니까 지나가기가 되게 편하죠. 이렇게 쭉 달려가지고 안쪽 축복까지 들어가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쓸까요? 자, 이렇게 와서 왼쪽에 있는 축복 찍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